안녕하십니까. 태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 그, 예, 오랜만에 동영상 강의를 촬영을 하는데요. 예, 예, 같이 일하는 감방을 같이 쓰는 저기, 예, 친구가 아침에 일찍 출근하면서 동영상 촬영이 참 여의치가 않습니다. 예, 오늘은 예, 친구가 안 나와서 오랜만에 예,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우 떨리네요. 갑자기 오랜만에 찍으니까. 오늘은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새로 시행하는 부분이죠. 이제 연결 종속기업 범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아이에프알에스, 어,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사실은 그 오십일 퍼센트를 초과하면 전부 다 연결 종속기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연결감사 보고서를 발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 회계 기준에서는, 어, 뭐 사실 뭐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일 것 같은데, 예, 종속기업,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 이상을 초과하여 투자하는 어떤 기업에 대해서 연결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해야 되긴 하지만, 예, 외감법 및, 예, 저기 제가 요건 잘 기억을, 외부감사 및 회계 등에 관한 규정, 예, 굉장히 저희 하위에 있는 법이죠. 예, 이쪽 규정에서 이제 같이 연결해서 이제 종속기업이 외감 대상 회사가 아니라면 연결 종속기업에서 제외한다 라는 규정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소규모 회사를 이제 종속기업으로 갖고 있는 경우에는 연결 대상에서 제외를 했었고, 그다음에 회계 기준 중소기업 특례에서 종속기업에 해당하지 않는 어떤 회사들에 대해서는, 어, 그 뭐야 지분법 회계 처리를 하지 않, 않을 수 있도록 중소기업 특례에서 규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일단 모 회사가, 어, 외감 대상이라 하더라도 이 종속기업 오십일 퍼센트 이상 초과하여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외감 대상이 아니라면 지분법을 하지 않아도 되고 연결을 하지 않아도 되는, 예, 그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다, 예, 없어져 버렸죠. 예. 외감법이 뭐 이천십칠 년 후반인가요? 때부터 뭐 이천십팔 년, 뭐 시행은 이천십팔 년이 좀 많았으니까 이천십팔 년에 뭐 대거 완전히 이제 외감법이 바뀌어가지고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예, 오십일 퍼센트. 사실 제가 오십일 퍼센트를 얘기하면서 살짝 떨림이 있었는데요. 어떤 종속, 어떤 지배력이 있는 회사, 뭐 사실 십 퍼센트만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임원진이 다 어떤 뭐 모 회사의 임원, 대표이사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면 지배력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이제 한 뭐 삼십 퍼센트 갖고 있는데, 어, 나머지 주주들이 그냥 다 소액주주야.
이러면은 지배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 지배력이라는 것은 결국 또 질적인 것까지 이제 포함이 되는 얘기긴 하지만 오늘은 그런 것 좀 제외하고요. 예, 오십일 퍼센트를 초과하여 오십, 아, 죄송합니다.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다 연결 대상이 되는 것으로 이제 변경이 됐고, 따라서 이제 지분법까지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은 이제 뭐 어떤 법적인, 어, 어떤 그 계산하는 방법, 뭐 연결하는 방법, 지분법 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하고자 하는 건 아니니까 이제 간단하게 지분법은 이제 개별 재무제표에서, 어, 어떤 종속기업의 자본의 변동을 이제 끌고 와서 모 회사의 실적에 반영하는 한 줄 연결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예, 간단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고요. 연결은 이제 재무제표를 합치는 과정입니다. 예, 두 개의 회사를 합쳐놓고 거기에 이제 서로 간의 거래들을 이제 제외하는, 예, 그런 어떤 방법인데요. 연결은 이제 연결 보고서가 추가로 하나가 더 나간다는 면에서 굉장히 좀 지분법하고는 다를 수 있겠죠. 지분법은 단순하게 그네들의 실적을 이제 가산하는, 그래서 끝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연결은 재무제표를 다 합쳐서 별도의 재무제표를 연결해서 연결의 재무, 연결 재무제표를 별도로 연결감사 보고서라는 형식으로 예, 공시를 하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어, 참 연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뭐 간단하죠. 제가 말로만 뭐 설명을 드렸는데 어차피 어, 뭐 여러 가지 회계사들의 이제 도움이 이제 필요할 수 있겠지만, 예, 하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 문제는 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일단 뭐 종속기업을 좀 외부에 오픈하기가 좀 꺼려지는 좀 케이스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예를 들자면 어, 뭐 종속기업과 뭐 대표님과의 특수관계자 거래가 굉장히 많다든지, 그리고 어떤 모회사에 있어서 어, 단가, 뭐 원가 이런 것들이 이제 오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뭔가 모회사를 두고 이렇게 거래를 뭔가 하는 경우, 그러면 이제 그 모회사의 거래처에서 조금 예, 오픈이 뭔가 될 수가 있겠죠. 뭐 그럴 여지. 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모회사에 대한 공시, 외부적인 오픈이 좀 어려울 수, 뭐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연결 지분법을 하다 보니까 종속기업에 대한 아, 감사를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어, 외감법에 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속기업의 개별 보고서에 대한 그 감사는 어, 뭐 해당이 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감사인들, 모회사의 감사인들이 지분법 연결하기 위해서는 감사를 받은 종속기업의 재무제표를 가져와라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보면 이런 직접적으로 이제 어떤 그 수수료에 대한 부담이겠죠.
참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이지만 이행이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까지 혹시 그런 사유가 있다면 이제 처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좀 사전에 컨설팅을 받는 것이 좀 필요, 컨설팅? 자문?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정말, 어, 연결해서 빼고 싶다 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까지 이제 처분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다고 이제 대표이사가 그 지분을 사면은 이제 특수관계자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적정 시가로 해야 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비특수관계자, 특수관계자가 아닌 사람한테 처분을 한다면 뭐 연결해서 제외할 수도 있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참고로 이제 연결을 이제 기술적으로 하는 문제는 이제 어떻게 뭐 사실 문제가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하지만 어떤 회계 뭐 감사를 받느냐 받지 않느냐를 떠나서 일단 종속기업의 이제 회계 처리를 회계 기준에 맞게 해야 되는 문제가 있죠. 지금은 이제 작은 법인이라면 그냥 뭐 세무사무실에 맡겨서 내지는 그냥 세법상의 그냥 목적에 따라서만 회계 처리를 했을 수도 있는데 안 되는 거죠. 이제 회계 기준에 따라서 종속기업에 대한 재무제표가 이제 나와줘야겠죠. 예, 참 그리고 이제 이제 회계 기준뿐만 회계 기준에 있어서 이제 회계 처리를 하는 거는 선택의 문제가 좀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감가상각도 뭐 정액법, 정률법으로 할 수도 있고, 어, 그 감가상각 내용 연수도 여러 가지로 할 수도 있고, 사실은 뭐 대충은 안 잡아도 되고 세법상의 기준만 맞춘다면 여러 가지 이제 회계 처리에 대한 선택이 있을 텐데요. 사실 연결과 지분법을 하기 위해서는 그 모 기업의 회계 처리 방법과 이제 동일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 년부터 모든 종속기업에 대해서 지분법 연결을 해야 된다는 이슈 하나. 두 번째, 그 여러 가지 어떤 어떠한 목적에 따라서 연결이나 지분법을 좀 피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까지 처분을 해라. 네, 뭐 대표이사한테 처분을 하는 뭐 편한 방법이 있겠지만, 하지만 특수관계자이기 때문에 시가에 해야 된다. 따라서 뭐 가능하다면 이제 비특수관계자한테 뭐 처분을 해라. 네. 근데 이제 뭐, 뭐, 그럼 뭐 문제 안 되니까, 어, 예, 기준대로 지분법하고 연결하겠다 라고 했을 때, 이제 모회사의 감사인이 감사를 받으라고, 감사받은 재무제표를 제출하라고 요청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어떤 회계 처리를 회계 기준에 따라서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정이 필요하다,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모회사의 어떤 회계 기준과 일치를 해야 되는 문제에서 종속기업이 뭐 기존 회계 처리, 회계 기준에 따라서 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예, 회계 기준 조정이 필요할 수도 있다. 예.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사실은 이제 실무를 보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아, 하시는 케이스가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뭐 감사인들도 좀 적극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뭐 종속기업이 있다면 서로 감사인과 협의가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해드렸는데, 예, 감사인과 좀 충분히 고민을 하고, 뭐 혹시나 뭐 의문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뭐, 아, 가능한 선에서 좀 말씀을 뭐 드리겠지만, 예, 일단 예, 종속기업이 있으신 어떤 우리 중소법인에게는 좀 고민을 해야 된다. 예, 좀 미리미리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벌써 오늘 유월이죠. 예, 벌써 유월 이천십구 년도 반이 이제 지나갔으니까, 예, 빨리 좋은, 예, 답을 내려서 좀 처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예, 하니까 뭐 말도 좀, 예, 잘 안 나오고요. 예, 뭔가 매끄럽지 않죠? 논리적이지도 않고. 예, 그래서 마지막에 좀 정리하는, 예, 한 세네 가지를 정리해 드렸는데 참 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음, 올리면서도 글을 좀 많이 써야겠네요. 예, 오늘 한, 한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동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